안녕하세요. 어제 퇴사하고 온 러쉬 전 직원입니다. 이거 방문 전에 꼭 보고 가세요. 진짜. 제 찐 간증템이랑 손님한테는 절대 안 올려주는 그런 꿀팁까지 담아서 만들었는데요. 음, 러쉬에서 일을 하려면은 제품 전 성분을 다 외우고 다 사용해보고 시험까지 보고 통과를 해야 일을 할 수 있거든요. 제가 전 제품을 다 써보고 그 중에서도 진짜 손이 자주 가고 후회 없던 제품들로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단은 입욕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 입욕제가 배스밤이랑 버블바 두 가지 종류가 다른 거 알고 계세요? 저도 손님들 오시면 다 말씀을 해드리는데 이게 자료를 보시면은 배스밤은 거품은 나지 않지만 촉촉한 그런 입욕제이고 버블바는 거품이 많이 나는데 촉촉하지 않은 그런 타입의 입욕제예요. 그래서 저희는 추천드릴 때 두 가지를 같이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거든요. 근데 사실 돈 아깝잖아요. 뭐 입욕 한번 하는데 그거 두 개 다 넣으면 한 이삼만 원 하는데, 그래서 많이 팔아야 되니까 손님들한테 말은 안 드리는데 팁 하나 드리자면 저는 이렇게 쓰거든요. 버블바랑 배스밤이랑 둘 다 사용하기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첫 번째 배스밤으로 메인으로 쓸 때는 배스밤을 넣고 버블바를 반으로 쪼개서 쓰거나 reusable 버블바라는 게 있어요. 그 reusable 버블바가 여러 번 사용할 수 있게 나온 건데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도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넣고 거품을 낸 다음에 빼서 말려서 다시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한 다섯 번? 여섯 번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 추천드리고, 그리고 버블바를 메인으로 쓰고 싶을 때, 거품을 많이 나고 싶을 때, 그럴 때는 버블바를 다 넣으시고 뭐 반 개를 넣으시거나 다 넣으시거나, 촉촉함이 아쉬운데 하실 때는 그 버터볼이란 조그마한 버-, 배스밤이 있어요. 근데 이게 되게 싸요. 팔천 원인가 그래요. 근데 사실은 저 이거 추천 안 드리거든요. 왜냐면 싸니까, 단가가 낮으니까. 근데 저는 그걸 써요. 아쉬울 때. 왜냐면 버터볼에는 진짜 버터가 들어가 있어서 되게 촉촉하거든요. 그래서 같이 넣기에 작고 싸서 부담 없어요. 아니면은 베스 멜트라는 제품이 있어요. 이 제품은 밤은 아니고 약간 버터 같은 게 이렇게 응축되어 있는 건데 엄청 촉촉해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뭐 하나를 다 넣으시면 아깝잖아요. 물론 팔 때는 하나를 다 넣으라고 하지만. 그래서 그걸 하나 사가지고 뭐 반으로 갈라서 쓰던가 사분의 일을 넣어서 쓰-, 써도 괜찮아요. 솔직히. 이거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, 그래서 일단 입욕제 중에서 배스밤 먼저 추천드리자면은 배스밤 처음 써보신다 하면은 무조건 섹스밤 추천드려요. 섹스밤이 진짜 유명하잖아요. 이게 그럴 법도 한 게 일단 되게 예뻐요. 근데 배스밤들이 가격대가 한 만 팔천 원? 만 육천 원?
그래서 비싼 게 많잖아요. 근데 이거는 되게 싸요. 만 사천 원이에요. 근데 생긴 것도 그 가격에 비해서 되게 예쁘고 꽃도 그 들어있거든요. 라이스 페이퍼로 만든 꽃. 그래가지고 풀었을 때도 색깔 핑크빛으로 되게 예쁘고 향도 꽃향이어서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아서 추천드립니다. 아니면 선물할 때나 아니면 처음 써보실 때 추천드려요. 아, 딥슬립도 인기가 되게 많은데요. 이거는 진짜 괜찮은 게 일단 사-, 손님들이 설명을 해주시면 되게 많이 사가세요. 향 맡아보시고. 이게 라벤더가 들어가 있는 bath bomb인데 라벤더가 들어가 있는 것 중에 트와일라잇이랑 슬리피 같은 거지만 그게 있잖아요. 걔네들은 조금 달달한 라인이라면 진짜 찐 라벤더 향이거든요. 진한 라벤더. 그래서 물에 풀었을 때 색깔이 진짜 진한 보라색으로 풀려요. 진짜 예쁘고 그래서 그게 망으로 쌓여있거든요. 그 이유가 안에 진짜 라벤더 씨앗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가지고 진짜 내가 인간 녹차가 된 것처럼 욕조에다가 티백을 우리는 것처럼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라벤더가 숙면에 도움도 돼가지고 자기 전에 사용하시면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이번에 발렌타인 시즌 한정으로 나온 러브버그라는 제품인데 이게 가격도 나름 괜찮고 bath art가 진짜 예쁘거든요. 그 저희는 bath bomb을 넣고 이게 풀렸을 때 욕조에 나오는 그런 시각적인 걸 bath art라고 하거든요. 근데 그게 bath art가 진짜 예쁘게 풀려요. 알록달록하게. 그리고 향도 되게 좋아요. 저는 그거 샀어요. 그래서 나오자마자. 발렌타인 한정이니까 기간 끝나시기 전에 사는 거 추천드리고 음, 화려한 조합으로 찾으신다면은 인터갈락틱이랑 써니사이드 이 조합이 제일 잘 나가요. 러쉬에서도 밀어주는 그런 조합이기도 하고 일단 인터갈락틱 진짜 화려하고 써니사이드 진짜 화려하고 근데 둘이 섞였을 때 진짜 예쁘거든요. 인터갈락틱 우주 bath bomb이라고 하잖아요. 아, 화려한 bath bomb 찾으시는 거면은 인터갈락틱, 럭스, 토비스 매직카우 이 중에서 고르시면 돼요. 그냥 토비스 매직카우도 괜찮은 게 이게 그냥 소 모양 bath bomb인데 물에 넣었을 때 넣자마자 이렇게 무지개색으로 퍼져요. 그래서 진짜 예뻐요, bath art가. 그리고 럭스는 진짜 되게 고급스럽게 엄청 알록달록하게 풀리고 향도 좋고 그래서 화려한 것들은 그렇게 추천. 아, 그리고 또 팁 하나 드리자면은 bath art가 화려한 거는 보통 bath bomb이 많아요. 버블바는 보통 거품을 내주는 용도이기 때문에 보이는 색 그대로 풀리는 경우가 많고 bath bomb은 겉이랑 속이랑 다른 게 많아가지고 사기 전에 네이버에 bath bomb 이름 검색하시면은 bath art 바로 나오거든요. 그거 보고 어떻게 풀리는지 보고 사시는 거 추천드려요. 버블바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버블바인데 그레이트 웨이브라고 그게 파도 모양으로 생겼어요. 근데 그게 풀렸을 때 진짜 진짜 엄청 에메랄드 빛으로 되게 예쁜 바다색으로 풀려요. 향도 좋고 일단 크기가 커가지고 거품이 많이 나거든요. 솔직히 거품 많이 나는 거 뭐예요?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버블바는 크면 거품이 많이 나요. 큰 애들이 거품이 많이 나고 작은 애들이 좀 덜 나고 이런 편이에요. 당연한 소리지만.
그리고 슬리피는, 슬리피는 제가 좋아하는 향인데 이게 달달한 포근한 라벤더 향이거든요. 라벤더, 통카, 일랑일랑이 들어가가지고 되게 포근하면서 되게 달콤한 그런 라벤더 향이라 추천 많이 드리고, 이 슬리피 버블바랑 트와일라잇 배스밤을 같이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향 너무 좋고 되게 연한 보랏빛으로 풀려가지고 되게 예뻐요. 그리고 또 향수가, 이번에 향수랑 스프레이 소개해드릴 건데요. 러쉬 매장향 제품을 찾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사실 러쉬 매장향은 매장에 있는 모든 제품들이 섞어서 나오는 향이기 때문에 뭐라고 딱 단언할 수 없기는 해요. 근데 그 중에서 진짜 비슷한 게 있다면 솔티라는 스프레이가 있거든요. 그게 매장 향이랑 되게 비슷해요. 우디하면서 약간 우디하면서도 약간 꽃향이 나고 되게 중성적인 향이 나는데 그게 되게 매장 향이랑 비슷해요. 그래서 러쉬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좋아하시는 그런 향? 아, 더티가 논란이 되게 많잖아요. 막 더티 뿌린 사람 못 들어오게 하는 그런 가게도 있고 그만큼 호불호가 진짜 강하거든요. 사실 저도 안 좋아해요. <laughs> 근데 이게 딱 맡으면 그냥 치약향, 치약향, 치약 냄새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냥 시향 안 하고 들어가자, 들어오자마자 그것만 사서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. 근데 이게 제가 같이 일하시는 분 들었는데 엄청 오래 일하신 분이어가지고 꿀팁 많이 알려주셨거든요. 그래서 자기도 본, 아니, 본인도 더티 싫어하는데 운동하고 나서 더티 샤워 젤 사용하면 진짜 시원하대요. 그래서 원래는 안 좋아하는데 운동하고 나서 쓸 때가 진짜 추천한다고. 그래서 저도 더티 안 좋아하는데 그거 보고 약간 혹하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운동 많이 하는 남자친구한테 선물해주시는 분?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려요. 그리고 우디한 향수. 러쉬가 우디한 향 되게 잘 뽑거든요. 그 중에서도 진짜 인기 많은 거 카마. 카마 진짜 인기 많아요. 카마가 러쉬의 그런 대표 향이거든요. 거의. 진짜 맡아보시면은 그 파촐리라고 해서 되게 우디한 향 베이스에 오렌지가 들어갔어요. 아, 그래서 맡아보면은 이국적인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. 막 인도 이런 데 놀러가서 카페에 앉아가지고 딱 차 한 잔 마시는 그런 느낌의 향이 나요. 그리고 쉐이드 진짜 추천드려요. 사실 러쉬에는 호불호 갈리는 향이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쉐이드는 진짜 호불호 안 갈리는 우디한 향이에요. 다 뿌려주시면 다 좋다고 할 정도로 저도 우디한 향 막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쉐이드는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선물하실 거면은 쉐이드가 진짜 무난해요. 선물할 때는 쉐이드 펜지, 이게 진짜 무난해요. 펜지는 그냥 꽃향. 러쉬가 향수가 생각보다 좀 되게 비싸요. 그래서 저도 향수 안 샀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산 게 스프레이를 샀어요. 스프레이가 용량 대비 진짜 싸요.
진짜 용량 거의 두 배가 넘는데 가격은 거의 막 반값일 정도로 싸거든요. 저 제 기준에서 스프레이랑 향수랑 향 지속력이 막 그렇게 엄청 크다고 느끼진 않았거든요. 한 향수는 여덟 시간, 스프레이는 한 여섯 시간 정도? 우디하고 좀 중성적인 향은 향수에서 좀 많고 좀 상큼하거나 꽃향 이런 거는 스프레이가 더 많아요. 스프레이가 조금 더 가볍고 산뜻한 느낌으로 잘 뽑혀 있거든요. 그래서 상큼한 향 중에서 스프레이 추천드리자면은 제스티 진짜 추천드려요. 되게 사, 상큼한 레몬 사탕 향이 나거든요. 그리고 조심하셔야 될 게 스프레이가 한 번 사면 진짜 오래 써요. 양이 엄청 많아가지고. 그래서 안 질리는 향 사시는 거 추천드려요. 그래서 제스티 추천드리고 진짜 상큼한 레몬 사탕 향, 레몬 마이쮸 향? 그러고 달달한 향 중에서 트와일라잇 진짜 추천드려요. 트와일라잇 저 지금 뿌려, 뿌리고 있거든요. 제가 슬리피 라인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슬리피의, 슬리피 제품들 거의 다 막 사모았는데 흔하지 않은 라벤더 향이라서 추천드려요. 그리고 꽃향 중에서 추천드리자면은 빅, 펜지, 로즈잼 이렇게 추천드리는데 빅은 진짜 바다에 놀러와서 꽃을 딱 따가지고 향을 맡은 그런 상쾌한 향인데 상쾌한 꽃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. 진짜 살짝 살짝 짠내? 또 살짝 나는데 그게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, 꽃향이랑. 펜지는 이거는 진짜 무난해요. 무난하고 진짜 싫어하는 분 없는 그런 향? 제가 손님들 시향해드렸을 때 이거 싫다고 하시는 분 없었거든요. 그래서 진짜 여성분한테 향수 선물 드릴 때나 아니면은 좀 무난한 꽃향 향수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려요.